안녕하세요, 홀리입니다. 우선 저와 관련된 여러가지 이슈가 있으나 오랫동안 논란이 지속되도록 한 것에 대하여 저의 영상에 관심을 주시는 모든 분들께 실망과 심려를 끼쳐드려 죄송합니다. 저는 작년 팔월에 치아 비니어 관련된 영상을 제작하여 공개를 하였으나 이 영상이 의료법에 위반된다는 사실을 나중에 알게 되어 유튜브 채널 커뮤니티에 해당 사실을 고지한 후 즉시 영상을 삭제하는 한편 영상 제작의 대가로 경제적 지원을 받은 사실이 없다고 말씀드린 바 있으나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부분들에 대해서 충분한 설명이 되지 못했습니다. 치아 비니어 영상은 의료법 위반 소지가 있는 영상으로 사전에 법률 지식을 충분히 숙지하지 못하고 제작한 저의 잘못이 큽니다. 해당 영상은 삭제되었으나 관련 법률을 위반했다는 것에 대한 잘못을 인정하고 사과드리며 향후에는 충분한 사전 검토를 통해 관련 법들을 성실하게 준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오랫동안 치아가 콤플렉스였습니다. 그러던 중 저에게 이러한 콤플렉스가 있다는 걸 알게 된 지인이 해당 치과를 소개해 주었고, 저는 저와 같은 고민을 하시는 분들께 좋은 정보를 드리고 싶어 치료 과정을 영상으로 담겠다는 생각을 가지고 해당 치과와 이천십구 년 십이월 비니어 시술 상담을 하였습니다. 상담 도중 치과에서는 촬영에 적극적으로 협조해 주시겠다는 답변을 주셨고, 더불어 좋은 활동도 응원하신다며 아무 조건 없이 시술을 지원해 주시고 싶다는 제안도 주셨습니다. 저희는 이 제안이 영상 제작에 아무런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는 생각만으로 치과의 제안을 수용하였습니다. 이후 영상 내용이 의료법에 위반됨을 알게 되고 유튜브 채널 커뮤니티에 해당 사실을 고지하며 영상 제작의 대가로 아무런 경제적 지원을 받은 사실이 없다고 말씀드렸는데, 이는 영상과 관련하여 치과 측과 광고 계약을 맺거나 금전이 오고 간 사실이 전혀 없다는 뜻이었습니다. 비록 광고 계약이나 직접적 금전적 거래는 없었지만 치과의 제안을 받아들여 무료로 시술을 받은 것이 경제적 대가가 있는 것임을 인정하며 표현을 잘못한 것에 대하여 진심으로 사과드립니다. 앞으로는 정당한 대가를 지불하지 않은 모든 협찬도 신중하게 검토하고 영상에 명확하게 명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해당 치과에서 댓글과 같은 광고 계약이나 금전 거래는 일체 없었음을 확인해 주셨습니다. 아래에 제가 확인하고 제출받은 병원 및 마케팅 담당자님의 확인서를 첨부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댓글 삭제에 대해서는 저나 홀리랜드 담당자들은 그동안 홀리 채널을 운영하면서 어떠한 댓글도 저희들 임의대로 삭제하지 않았습니다. 다만 유튜브 정책에 의해 욕설이나 비속어, 정치적 언어 등이 자동 필터링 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달아주시는 댓글을 틈나는 대로 읽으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진심 어린 조언과 질책에 감사드리기에 한 분 한 분 답변드리지 못해 매일매일 죄송한 마음뿐입니다. 앞으로도 오랫동안 저를 지켜봐 주신 분들께 더욱 신뢰를 드릴 수 있는 콘텐츠를 만들 수 있도록 꾸준히 고민하며 그 응원에 진심으로 보답할 수 있는 홀리 채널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